볼의 속도를 살리면서 이현규 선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2대1 패스 시도. 이현규가 뺏겼습니다만 달라붙습니다. 자, 옆쪽으로 밀어내면서 우리의 던지기.
자, 다시 수비해서 이제 공을 잘 가져왔어요.
한찬희 중앙으로 장재원 선수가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승우입니다. 이승우가 좁은 공간을 잘 뚫었습니다.
야, 자, 오른발인데요.
오른쪽!
야, 골입니다.
엄원상의 선취골! 대한민국이 전반전 끝나기 전에 1대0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엄원상 선수가 본인이 공 잡았을 때 역시 마무리 지려고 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오늘 슈팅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속에서 계속 본인이 마무리하는 것보다는 좀 동료에게 양보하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자, 이번만큼은 자신감 있게 잘 조준해서 때렸.
예. 자, 결국 세차게 두들긴 끝에 뚫어냈습니다. 이승우 선수의 돌파에 이어서 어시스트 정말 멋있었습니다.
네, 중앙을 뚫고 가면서 상대 수비를 가운데 많이 몰아놨고요. 엄원상 선수가 첫 터치했을 때 첫 터치를 이제 앞쪽으로 잘 밀어놨죠.
예. 확실히 중앙 쪽에서 자신 쪽에 달라붙어 있는 수비 두 명을 한 방에 무력화. 앞쪽에는 수비수 한 명 붙어 있습니다. 돌아 들어가는 동료가 있는데요. 잘 봤습니다. 코너 플랫 부근에서 볼이 약간 길었는데요.
자, 강지훈 선수도 이제 공격 능력이 아주 좋은 날개입니다.
예.
마무리 능력도 있고요.
자, 측면 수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2대1 패스요.
그리고 왼쪽에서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오른발!
반대편!
야! 윤종규입니다.
윤종규의 추가골! 점수 2대 0을 만드는 대한민국!
네, 지금은 우리가 측면에서 이제 풀어나가는 공격부터 시작된 다음에 크로스 형태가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이, 그 과정이 너무 깔끔하네요.
예. 자, 거의 뭐 예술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왼쪽 측면에서 우리가 빠른 타이밍 속에서 2대1 패스를 통해서 나갔을 때 거기서 선수들이 죽질 않고 계속 살아나갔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보시죠.
자, 그리고 윤종규 선수가 오른쪽 수비수인데 이제는 뭐 오른쪽 미드필더 역할로 역할이 바뀌어 있으니까 공격 가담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었고요.
볼을 가지지 않은 동료 선수들의 움직임이 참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윤종규가 툭 밀어넣으면서 점수는 2대 0입니다. 뭐 이유현 선수도 그렇고요. 윤종규도 그렇고 저 위치에서 뛰는 우리 수비수들이 참 공격 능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혼자 계속하면은 아무래도 힘이 더 들죠.
그렇죠. 아, 잘 빠져들어갔습니다.
저 조영욱 선수예요.
조영욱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입니다.
조영욱 세 번째 골 찬스. 조영욱
자, 왼발입니다.
3대0 조영욱. 조영욱 선수가 결국 자신의 킬러 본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조영욱 선수도 좀 쉬고 나오니까 체력이 충전된 상태에서 조영욱 선수의 진가가 다시 한번 나왔네요.
예. 자, 이게 바로 우리가 기대를 하던 대한민국 19세 이하 대표팀의 모습입니다.
네, 조영욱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형들이랑 같이 뛰고 있는 선수 가운데 한 명이거든요.
예.
1999년생에 여기서 원터치로 넘어가는 이 패스가 중앙 수비 뒤로 완전히 관통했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힘으로 중앙 수비 버틴 다음에 여유 있게 왼발로 마무리했죠.
자, 역시 최전방 공격수가 보여줘야 될 그 덕목, 침착함을 조영욱 선수가 잘 보여줬습니다.
네.
뭐 골키퍼가 앞쪽으로 튀어나왔습니다만 뭐 각도를 줄이려고 해봤습니다.